안녕하세요, 백두산입니다. 오늘 송어회를 지인들과 먹으러 왔어요. 환둔수산, 주천의 환둔수산에 그 송어회를 맛있게 한다 그래서 먹으러 왔습니다. 여기는 양식장을 직접 경영하고 있고요. 경치도 좋습니다. 이런 곳에 송어횟집이 있다는 게 참 신기합니다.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. 송어 한 마리가 3만원, 2인분 기준이에요. 400g에 3만원 하고요. 여기가 송어 양식장입니다. 송어를 양식하고 있는데, 와, 어린 송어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화면상에 안 보이네요. 신경을 많이 썼네요. 위에 지붕에 물을 올려서 지붕에서 물이 떨어지게 했거든요. 차도 이렇게 들어와서 손님들이 오긴 여기가 아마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. 손님들. 내부 모습인데요. 이렇게 단체석도 완비되어 있고, 송어 횟집, 송어가 이렇게 보면은 식당이 엄청나게 넓습니다.
와, 송어가 먹음직스럽게 생겼습니다.
뭐 여기 뭐 저거 해주러 왔어?